자, 요번엔 11장 마무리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안 배웠던 내용 몇 개만 좀 배우고 가자. 시험에 아주 잘 나오는 것들이 있으니까 구별해서 잘 보셔야 돼요. 자, 요번에는 뭘 배울 거냐면 변압기에 관한 얘기입니다. 자, 변압기에 관한 권수비에 관한 거를 4단자 정수로 표현하는 거야. 시험에 아주 잘 나오지. 어떻게 이런 게 만들어졌냐? 굉장히 깊이 있는 내용이죠. 그러나 기사에선 다루지 않는다. 그거는 다른 시험, 위에 있는 시험에서나 다룰 것이고, 우리는 두 가지만 기억하면 돼. 두 가지. 그래서 어디 가면 뭐 이거 갖고 굉장히 오래 강의합니다. 못 알아듣는 얘기인데 아주 잘난 척하고 얘기합니다. 우린 잘나지 않은 놈이기 때문에 다 잘라버리고 필요한 것만 보자. 자, 변압기는 권수비가 n대1이 있고요. 1대1이 있어요. 두 가지만 기억하면 되는 거야. n대 1일 때 들어가는 4단자 정수 A, B, C, D가 뭐냐 그 얘기하는 거야. 또 하나는 1대 n일 때의 A, B, C, D가 뭐냐. 요거 외웠니? 그 얘기야. 기사에서 요거 외웠니? 그래서 따져본다면 n대 1이다 그러면 여기 A는 뭘 나타내는 거였지? 전압비. D는 뭘 나타내지? 전류비. 그래서 변압기니까 전압을 변화시키는 거거든. 그래서 A하고 D에만 표현이 돼요. 그때 뭐가 먼저 나왔냐를 봐야 돼. 뭐가 먼저 나왔냐? N이 먼저 나오면 N이 먼저 나오면 된다. 전압과 전류는 반대 개념이니까 여기는 n분의 1이 되겠지. 변압기니까 임피던스의 B와 어드미턴스의 C는 표현되지 않는다. 그래서 n대 1일 때의 변압기의 4단자 정수는 어떻게 되느냐? N, 0, 0, n분의 1. 한 번 더.
N 0 0 n분의 1.
이렇게 나오더라 그 얘기야. 그럼 요번엔 1대 1이 나왔어. 뭐가 먼저 나오겠어?
n분의 1.
예, n분의 1이지 이 새끼야. 예, 요 두 놈의 얘기죠. 그죠? 예, 두 놈의 얘기니까 이번에 순서를 바꿔서 1이 먼저 나오면 n분의 1, 여기는 n이 되는 거야. 임피던스나 어드미턴스는 표현이 돼, 안 돼?
안 돼요.
안 된다. 그래서 n에는 뭐가 나온다? 0이 나오더라. 그 얘기하는 거야. 이걸 권수비 갖고 이제 조합을 해서 수학적으로 푼 건데 우리는 그 과정이 필요가 없고 결과를 아니 그 얘기야. 결과를 아니. 시험에 아주 출제가 많이 되는 놈이다. 전에 하나는 나올 정도의 중요한 내용이다. 변압기하고 비슷한데 이번엔 자이레이터라고 나옵니다. 자이레이터. 자이레이터라는 거는 권수를 통해서 전압을 변화시키는 그런 얘기인데 그때는 자이레이터가 나오면 이번에는 임피던스와 어드미턴스를 가지고 전압을 변화시키는 거야. 그러니까 손실도 되게 크고 이건 다른 데 쓰이는 얘기거든. 하여튼 이름 기억하시고요.
그림으로 나옵니다. 그림으로는 이런 식으로 그림이 그려져 나올 거야. 그리고 여기 A라고 하는 상수가 주어질 거야. 그때의 4단자 정수를 ABC를 대라 그 얘기야. 금방 얘기했다시피 전압과 전류에 관한 얘기가 아니더라. 그래서 얘네는 0이 나오는 거고 임피던스는 어디미턴스에 관한 얘기거든. 따라서 얘가 A면 여기가 A, 여기는 A분의 1 이더란 얘기야. 그래서 자이레이터 나오면 0, A, A분의 1, 0 하고 나오는 거야. 가끔 가다가는 A 대신에 R로 주어질 때가 있어. 그럼 어떻게 되겠어? 0, R, R분의 1, 0 요렇게 나오는 얘기가 자이레이터라는 내용이다.